오늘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하겠습니다. 먼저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에베소에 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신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칠 절부터 하는데 칠 절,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세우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따라 하나님의 신비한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때가 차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머리로 하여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자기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분의 계획을, 계획에 따라 미리 정해진 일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나리를 받았습니다. 이 성령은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의 담보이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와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바울의 순이 서신의 문구가 아니라 실체적인 고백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를, 아버지를 찬양할 수 있는 또 이유, 찬양의 근거, 원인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라는 신령한 복이 복음이고 그 복음으로 구원을 얻고 이 땅에서 교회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부터 직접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입양된 자라, 입양된 아들, 딸로서, 예수님 동생으로서 직접 이 땅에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영원한 사랑을 하는 용서와 용납을 느끼는 하나님의 직접 나라를 누리는 땅에 있는 이 땅에서부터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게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오늘도 왜 그렇게 되었는지 하나하나 바울은 풀어가고 있습니다. 더 소개하고 있습니다. 확장되어지고 있습니다. 구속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구속이라는 단어는 어, 헬라어 어, 아폴루트로시스라는 단어인데 대속이라는 단어입니다. 대신 합차는 구속이 아니라 어, 대신 지불하고 속량하고 이런 어, 뜻입니다. 대가를 지불하고 얻는 것. 그래서 구약의 본래 의미는 노예를 해방시키고 자유를 주기 위해서 지불한 몸값으로 어, 표현됩니다. 값을 치르고 구매하다, 속전을 지불하여 얻어서 구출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 히브리서에는 어, 파다흐라는 단어가 있는데 뭐 대속하다, 몸값을 치르고 해방시키다, 속량하다, 구원하다, 속전을 받다. 그래서 이렇게 헬라어로 연결시켰습니다. 우리도 영어를 우리나라 말로 어떻게 연결시킬 것인지 고민들 하죠. 그래서 고민해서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아, 죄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가 죄라는 제일 많이 하는데 하마르티아라는 이 단어인데 여기에서는 파랍토마라는 단어가입니다. 얘는 어, 동사로서, 동사로서는 파라, 파라, 파랍토라는 이가 동사인데 어, 문자적으로 곁길이나 옆으로 떨어져 나감 또는 틀린 걸음, 오류를 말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에, 동사는 잘못을 범하다, 떨어져 나가다, 실수하다, 를 범하다, 뭐 이렇게는, 또는 명사로서는 오류, 잘못이다, 죄를 범하다. 응? 어, 계속 반복되는 죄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범죄가, 근본적인 죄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것, 인정하기 싫어하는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다 라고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죄가 뭐냐? 바로 내가 예수 믿지 않는 것이다. 죄가 뭐냐? 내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은 것이다. 나는 하나님을 믿지만 예수를 안 믿는다. 또 결사나운 하고 표현들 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사람들이 하나님 마음에 들기 싫어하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도록 내버려 둬버렸습니다. 범죄 결과들을 바로 죄, 반, 뭐, 반복되는 범죄들입니다. 계속해서 죄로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이러한 결과들의 시기, 질투, 싸움, 분노, 전쟁, 살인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의 결과는 영원한 사망입니다. 당신을 어, 죄의 결과 굴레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그 대가를 지불한 행위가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 이 지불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어, 구속이라는 단어와 동일한데 사단에게 지불한 것이다. 이 누가 누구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구속했냐, 속량했냐, 해방시켜줬냐. 사람들은 또 사단에게, 사단에게 사단 속죄설. 아, 아, 참 생각하는 게 자기 마음대로입니다. 음. 이 지불은 사단에게 지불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님의 아들의 자발적 희생으로 용서와 제삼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가를 대신 지불해야지만이 하나님과 화해를 할 수 있는데 용서를 받을 수. 그래서 예수님이 속죄의 제물이고 화목 제물이다라는 것이 표현된 겁니다. 하나님은 자체가 풍성이시고 하나님은 자체가 기쁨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풍성하심과 기뻐하심을 따라서 계획하시고 실천하셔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죄를 용서하시는 건 넉넉하게. 그래서 어, 내가 예수 믿기 전에 또 예수 믿은 후에도 어, 빡빡하게가 아니라 아주 넘치게 넘치시는 분이 있어서 그래서 어, 풍부하신 사랑이 넘치시는 분, 그 사랑 자체이십니다. 우리가 사람의 표현, 인간의 입장, 지난주에 언어에 대해서는 언어의 범위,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우리가 어, 표현하고 싶습니다. 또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습니다. 자, 지렁이에게 손톱을 알려주듯이, 매니큐어 알려주듯이 알려주고 싶으신 것. 그래서 이 땅에 있는 것을 사용해서 하는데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시, 아니, 자체가 은혜시고 자체가 풍부이세요. 자체가 기쁨이십니다. 그거를 우리가 도대체 기쁨이란 크기가 얼마인지, 기쁨이라는 것이 크기가 얼마나인지, 또 그 우리 언어의 한계, 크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풍부함이란 수식어를 줬습니다. 그래서 그냥 풍부하신 사랑으로, 풍부하신 기쁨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직접 죽여주심으로, 주셔서 죽여주심으로 우리를 죄용서를 하게 해서 내가 바로 죄용서를 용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계획을 따라서 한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 하나님 나만 보면은 기뻐하십니다. 기뻐하셔서 만드셨고 나만 보면 기뻐하셨기 때문에 아들을 대신해서 내 대신 죽여주고 살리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풍부하심을 따라 완전한 용서이다. 용서는 하나님 편에서 용서이며 당신 편에서는 죄와 죄들을 인정하고 고백하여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임으로 하나님과 사랑의 곧 전인격적인 관계와 질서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전인격적인 관계와 질서 말하니까 지겹게 들어. 도대체 아무리 들어도 무슨 말인지 뭐.
그거는 어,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표현하는 용어입니다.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죄와 죄들을 인정했고 고백했으며 하나님의 아들을 당신의 죄와 죄들을 대신 짊어지심으로 죽으셔서 하나님께 당신을 용서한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까? 여러분, 용서할 수 있는 근거가 뭘까요? 세상에 용서하는 건 뭐예요? 편하자고 하는 거죠. 물론 용서가 관계에서 내가 편합니다만 내가 용서를 받고 있기 때문에, 받았고 받고 있기 때문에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용서, 예수님이 직접 용서하신 그 사실. 그래서 그 용서가 뭔지, 뭐 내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긴 사실이라는 용서. 그러니 그 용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와 질서가 회복되었으며 개인적이고 실제적이고 지속적인 관계와 질서를 행하고 있습니까? 예수는 종교가 아니다라고 수없이 외칩니다. 선포합니다. 예수님이 땅에서 오셨다 죽으신 이유는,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헌금 거두려고, 십일조 거두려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주인이고 예수님 것이라는 사실. 예수님이 죽으셨다 부활하신 이유는 주인이 되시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과 화해시켰다는 거예요. 예수님 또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과 화해시켜서 사귐을 갖게 했다는 것은 관계와 질서를 알게 하는 겁니다. 교제입니다. 당신은 삼위 하나님과 관계와 질서가 지속되는 가운데 반복되는 범죄들을 인정하고 고백하여 삼위 하나님과의 깨진 관계와 질서를 회복하여 그 가운데서 사귐을 지속하고 있습니까? 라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과 화해돼서 이미 죄 용서받은 사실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사랑에 푹 빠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안은 실수들을 반복해서 할 수밖에 없는 아주 연약한 존재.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나에게 죄를 고백하고, 시편 삼십이 편에서는 성령께서 내 죄를 뼈가 으스러지도록 눌려서 토하게 합니다. 왜? 하나님과 나 사이는 죄가 끼어들 수 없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 관계를 깨서 덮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범하지만은 그 죄 안에 머물지, 머물러 있지 않길 바라는, 있으면 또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범죄한 것 절대 잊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피로 덮고 있습니다. 아버지 고백하고 아버지 하나님과 빛 가운데 사귐을, 사귐을 지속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 교회에 성령께서 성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다 쪼갭니다. 벌거숭이가 되십시오라는 것. 하나님 말씀이 먼저 나를 쪼개집니다. 그래야지 말씀으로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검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벌거숭이가 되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예수 믿기 전에 하나님의 일을 방해했던 것들이 무엇인가? 복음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또한 예수 믿은 후에 얼마나 반복된 옛사람으로 살았는, 살고 있는 그것들이 다 들춰낼 때 직접 고백하라고 그랬습니다. 교회 공동체 앞에서. 그래야지만이, 그래야지만이 진짜 죄들이 무엇인지 알아. 하나님을 떠나서 그 죄가, 죄들, 어떤 죄들을, 또 하나님과 화해됐지만은 그 내 몸에 밴 죄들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분명하게 고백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예수님의 죽으심이 여러분에게 별 효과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걸 다 그냥 덮고 넘어가. 죄는 덮은 게 아니라 예수의 피로 용서가 되지만 죄들은 다 들춰지는 것입니다. 왜? 용서받았기 때문에. 용서받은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아야죠. 일 장 팔 절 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세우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하나님의 신비하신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예. 이게 복음입니다. 지혜와 총명, 세상에 있는 지혜 총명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복음을, 복음을 알아듣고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알아듣는, 부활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볼 수가 있습니까? 그건 알 수 없어요. 이거는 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어주신 것. 그래서 복음, 예수, 부활과 죽으심, 죄와 죄들의 용서, 생명, 사랑의 질서, 관계 회복, 지속, 교회, 하나님의 나라. 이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절대 사람이 더듬어서 하나님을 알 수 없듯이 예수를 보고도 하나님의 아들을 보고도 부활을 보고도 알지 못하듯이 오직 하나님의 영인 진리영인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알려주셔야 돼요. 이게 바로 지혜와 총명입니다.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계획은 때가 차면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 머리가 되어서 이미 통일이 시작되었습니다라는, 통일이 시작되고 완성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오시면은 이렇게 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자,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자, 아들은 자녀가 상속입니다. 상속자로서 일 번입니다. 그렇다면은 왜 그랬을까? 아들, 자녀들로 삼으셨습니다. 미리 정하시고 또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어 만드신 이유는 사랑하시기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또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는 하나님의 기쁨 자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자기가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신 분은 계획을, 하나님은 자, 누구에게 영향을 받거나 누구의 조언을 받거나 누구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자기가 원하시는 대로 행하시는 겁니다. 근데 뭐라고? 미리 정해놔. 그냥 느닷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처음부터 계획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바로 그걸 보여준 게 뭐예요?
가장 먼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여서 하늘 올라가시네, 이 복음을 처음 듣는 자들에게, 그리고 바울과 그 일행. 그래서 어, 가장 먼저라는 것은 어, 바울이 아니라 그 앞에 있는 건데 그 같이 자기들 같이 묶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광을 찬양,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고 찬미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먼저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광을 돌린 걸 보고 전해받은 그것을 우리도 듣고 복음을 믿고 우리도 또 동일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에베소 일 장 십삼, 십사 절을 보겠는데 십 년 전에 해놓은 거, 해놓은 게 아니라 십 년 전에 저희 교회에서 점심 먹고 오후에 잠깐 한 이삼십 분 동안 어떤 내용을 다시 한번 어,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정을 하나도 안 했습니다. 그대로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이 성령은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의 담보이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복습하는 것 전체적인 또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어, 사 절까지를 요약하는 어, 했습니다. 어, 일 장 삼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 이건 관계와 질서 회복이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와 질서 회복. 그 다음에 아버지와 자녀, 상속자, 입양된 자로서의 관계와 질서 회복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첫째 관계와 질서 회복, 바로 누구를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관계와 질서 회복은 죄 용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 예수님의 피로 덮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라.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피를 흘르심으로 덮으심으로 죄 용서 사실을 보여준 겁니다. 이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신 하나님을 영광, 찬양, 경배, 예배, 섬김, 사랑, 믿음, 순종, 이게 바로 은혜이다라는 거. 관계 질서 회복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 자, 이미 통일되게 하고 마지막 때 예수님 머리로 해서 마지막에 예수님이 무릎, 예수 앞에 다 모든 것이 무릎을 꿇게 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은 그 자체를 다 받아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삶. 이게 바로 마지막에 할 일이십니다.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을 바로 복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진리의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복음 자체가 예수입니다. 신령한 복, 바로 신령한 복은 복음을 믿는 겁니다. 뭔가 신령한 복, 이 신령한 복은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를 믿게 해주는 겁니다. 믿음의 확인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날인입니다. 사인, 보증, 담배를, 담보를 해준 거죠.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지 않는다면 안. 그래서 복음을 믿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믿게 해줬으니까 성령이 믿게 해주는 그 사실을 보여주고 우리를 보고 확인하고 했으니까 그분이 보증이 되고 증인이 되는 거죠. 바로 성령. 나는 하나님의 소유이다. 나의 주인은 예수이다. 나는 예수님의 소유입니다. 예수님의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부활의 증인입니다. 자, 이렇게 십삼 절, 십사 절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진리의 말씀, 이 복음, 이 구원하는 복음, 이 들었습니까? 그래요. 들었는데 뭘? 들어야지만이 믿을 수 있는데 이 들었을 때 예수를 믿었습니까? 내가 믿은 게 아니라 성령이 믿게 해주셔서 그분이 나리를 쳐주고 보증을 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버지를 영광을, 아버지 영광을 찬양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분이 나를, 예수님 성령님이 나를 보증하고 나를 어, 증언으로 증인하지 않으면 나는 누가 증인하냐? 내가요? 아, 내가 어떻게? 내가 알 수. 내 안에 있, 살아계신 예수님을 성령께서 알려줘서 그분이 예수라는 사실을 알게 된. 그래서 그분이 나의 주님이 되시고 왕이 되시다는 것을, 창조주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바로 지혜와 총명 계시영이신 성령이 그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를 부어줬기 때문에, 총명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복음을 듣고 이 부활하신 예수, 이 부활의 예수를 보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해하지 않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총명이, 예수님의 총명이 우리를 이해하게 만들어줬고 예수님의 지혜가 우리를 예수를 보게 만들어준 겁니다. 성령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날을 받았습니까? 그 받은 사실이 증표입니까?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 확인해봐라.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명령은 예수님이 사신같이 사는 것. 예수님이 명령한 그대로 살아가는 것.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 아버지의 성전이 됐음을 알려줍니다. 누가? 성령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누가 알려준다고요? 성령이. 이 성령은 완전히 구월들까지 우리 상속의 담보입니다. 우리는 어떤 거를 빌려올 때 담보를 쓰게 되는 거예요. 바로 구원의 담보. 우리가 빌린 게 아니라 그분이 나의 구원의 담보가 있다는 것은 성령이 책임진다는 얘기죠. 내가 책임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책임질 수, 구원은 하나님의 것이지 예수님의 것, 성령의 것이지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은혜로 그 믿음을 주시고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든다. 내가 했다면 하나님을 찬양했어. 우리가 자녀들이 왜 엄마 아버지를 막 자기들이 한 게 고생이 많다고 생각하게, 이 땅에 조금 고난하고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 자, 여러분 이 자체를 선물로 받으셨습니까? 복음을 선물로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이 복음의 복을 누리시고 하늘의 온갖 신령한 복을 다 받은 자로서 하나하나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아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을 하면서 예배하고 예수의 직접 통치를 받고 그분이 지시하는 대로 살아가는 복된 삶, 영원한 삶, 영원한 하나님을 누리는 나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